너.
전화.
이 이놈의 새끼는 왜 자꾸 전화하는 게 빨리 오면 되지.
여보세요?
응, 응. 어, 어.
어, 티 꽂고 하는 거 있어요?
아니야.
파3니까요.
아, 티 꽂고 한다고요? 아, 프로님이?
Wow, wow, wow.
와.
아, 어떡해.
야, 짧다고?
못 올라갔어.
아우.
오르막이 너무
웃어, 웃어.
아우.
많았어.
아우.
다행이다.
아니, 너무 길다, 근데. 160, 170이야.
지금 몇 배 판이지?
오르막이, 오, 마, 말도 안 돼.
170에 맞바람이야.
그건 뭐예요, 그 돈은?
밑에 있는 거 뭐야?
에?
쑥이 돈이야?
이 돈은 뭐예요?
그게 무슨 돈이야, 이게?
<laughs> 아니, 아, 왜 빼놓냐고.
아니, 아, 급해서.
왜, 왜 빼놓은 거야?
어디? 야, 어떻게 됐어?
170이야, 170.
어, 왜, 왜, 뭔데, 뭔데?
뭐가?
못 올렸어. 김프로님도 못 올렸어.
못 올렸어?
뭐였어요, 뭐였어, 왜? 왜 갑자기?
왜 돈을 밑에 깔았어?
왜 깔았어?
언니, 나, 언니 나야, 나. 잠깐만, 나인데, 이거 못 쳐?
어. 드라이버 쳐야지.
170이야.
아, 그러니까 드라이버, 그러니까 170 드라이버 쳐야지.
우와.
무슨 이런, 이게 무슨 파3야.
아니, 왜?
야,
아유, 야, 아까 그거 왜 못했냐?
왜 금액이 3만이지?
왜 안 맞아?
왜 안 맞아?
진짜 내놓으세요, 빨리.
다, 다 냈는데?
어, 계속 냈잖아. 모자라, 뭐야.
여섯, 일곱, 여덟.
맞지? 여섯
지금 여섯
6,000원씩,
판이니까.
판.
6530.
어, 다섯 판.
맞지?
아, 맞아, 맞아.
어.
어.
응, 응.
다섯 판이니까. 맞네, 맞네, 맞네.
다섯 판 낸 거야.
노, 다섯 판. 자, 지금 3, 삼만 삼만 원,
나 2만원.
아니, 유프로님 못 올라갔어? 얼마나 남았어?
3만 원, 다섯 배 판.
아, 그, 조금 낫다.
에이,
파3.
네.
가오, 가오 떨어지게 드라이버를 치세요?
파3지?
응, 응, 아니,
아유, 아우, 4만 원이
파3.
아, 그거, 어, 쳐, 쳐,
걸려.
3만 원이 걸렸는데.
쳐. 신경 쓰지 마.
이것도 못 올릴 수도 있어.
아우, 드라이버를 친다고?
오늘 프로님 한 번도 못
아, 진짜 드라이버 선 넘네.
아야, 듣지 마, 듣지 마.
이기셨고요.
드라이버 선 넘네.
방장님이 아까 세 번, 나머지 수기가 다 이겼어요.
애비.
아!
야, 뭐야!
야!
아니, 이게 뭐냐고! 아니.
아! 나이스!
와!
아!
올라가!
아우!
올라갔어!
아우, 너무 살살 쳤잖아.
아, 10m로
아우!
언니, 50은 나와야 돼.
올라갔어.
어?
50 나와도 돼. 홀 50 나와야 돼.
옷이 나와야 돼. 그럼 나 세게 쳐야 되네.
지금 49 해도 안 나와. 못 올라갔어.
그럼 나 진짜 세게 쳐야 돼.
아, 아유, 눈물인지 콧물인지 뭐가 막 흘러.
나는, 난 쳐야 돼. 세게. 허인에 그냥 쳐야 돼.
애비.
아, 진짜!
아, 밑에 나갔어.
어, 매너 있어. <laughs> 애비.
아, 왜?
여기서 왜 애비를 찾아?
아우.
아유.
아, 타이밍이 아주.
또 올려. 어차피 언니, 이거 그냥 파하고.
아니, 어, 어. 어? 어, 파 하자. 그 여기 진짜 어려운데, 아, 진짜 아까 왜 그렇게 친 거야?
170 이상은 좀 세?
이거 몇 쳐야 돼? 아.
오, 57이요.
30.
28은 쳐야지. 그래, 굴러서.
30은 쳐도 돼. 30.
그치?
바람 상관없나?
와.
잘 간다! 잘 간다! 잘 간다!
나이스!
아, 이런.
나이스.
아우, 유프로님.
어.
프로님 타이밍 부치
어.
아우, 진짜.
진짜 잘 넣으신다.
잘했어?
아니, 이런 거 매너는 안 가르쳐줘요?
아, 그래? 응. 지금 바로 학원 가나?
골프 매너?
잘했어, 그래서?
고품격 골프 방송.
응.
홀인원 TV.
어려웠어?
아, 미치겠네, 진짜, 유프로님 때문에.
어.
저거 봐, 저거 봐. 깠어? 안 깠어?
잘 갔어.
어. 어.
붙었다.
야, 숙이야.
어, 파하겠다, 파하겠다.
아, 기다렸다 해야지.
어, 자, 어,
기다렸다 해야지.
아, 숙이야.
어.
파할 수 있어,
기다렸다 할 거야.
숙이야, 진짜 해야 돼.
파할 수 있어.
어, 잘했어?
야, 나 진짜, 너, 너 안 하면 나 진짜, 너래도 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전화기 내려놓고. 신중하게 해야 돼. 갑자기 매너까지 말해.
알았어, 하고 하고.
나 너 짜증낼 거야.
음, 음.
숙이야, 할 수 있어.
아, 언니 저거
이분들이랑 내기 치지 마세요. 절대 치지 마십시오.
숙이야, 할 수 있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무조건 파는 해야 되잖아, 그치?
어, 어.
붙이긴 해야 되잖아.
아유, 야!
나 이걸 이거 끝날 때까지만 저 할게요. 저 저기 봐야 돼요.
우측 다섯 컵에 13, 15.
이제 밀려요.
에?
음.
이거 끝날 때까지만 할게요.
뭐, 이거 먹고 그럼 간다고? 먹고 친다고?
아니 못 먹어요.
아니.
여기서 누가 먹든 누가 먹든 아 저 이제 진짜 봐야 돼요.
아, 그럼 우리 나 줘, 그럼.
아니야. 나 저 빚이 2만 원이에요.
빚이 2만 원이야.
어머.
어머! 어디를, 아.
아우.
파는 하겠지.
아, 쳤다, 쳤다, 쳤다.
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.
어, 파는 하겠다. 파는 하겠다.
아, 파는 하지.
어?
어.
야 이거 제가 문제인데요?
어, 파를 못하면?
아니야.
나, 나.
숙이, 숙이 하고. 유프로님 하면.
Nice.
아!
Nice. Nice 파.
아, 힘들다.
숙이야, 지- 유프로님이 뭘 하느냐인데, 유프로님이 파하면 또 저기야.
응. 또 올리는 거잖아.
개판이야.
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좋아.
어, 저기 들어갔다.
야 나이스.
이야.
우와.
아, 짧았네.
아, 잘했다. 열정 홀인원 신님 하세요.
나이스.
아, 혹시 1.4 이거 혹시 <laughs> 못 낼 수도 있나요? 아, 이거는 좀 한 컵반 어렵지.
야! 쟤야, 어려워!
한 컵반은 아우 제일 어려워하는 거지.
아. 아니, 그나마, 쟤를 뿌리고 또, 또 궁금하게 하고 가느냐.
자, 1.3 좌측 한 컵 반.
아!
아, 또 넣으셨네.
야, 이거.
넣으셨네.
어떡해? 야.
이거는 언니 우리가
어떡해.
들어와.
어려운 거에서 우리가 잘 저기 하면 돼.
들어와, 들어와.
들어와.
또 빨리 가, 또 빨리 갔다 와, 빨리.
아, 진짜.
여기에 끝날 때까지만 할게 이거 봐 이거
야,
어.
봐.
아,
야,
이거
미쳐.
야, 또 한 판 뜬다.
누가 따든
어.
아,
나 빨리 2천 원 내세요.
갔다, 빨리
이야.
환장하겠다.
가, 갔다 와, 갔다 와.
들어옵니다, 들어옵니다.
아, 나 미치겠다.
아 여기서 바꾸면 되지 여기서.
진짜 너무 추워. 어, 또 파5야.
자.
환장하겠네.
이야.